Preload, take-off, air, landing의 순으로 점프 기술이 진행됩니다. 점프 기물의 사이즈와 모양에 따라 진입하는 스피드에 의한 preload 시점과 take-off 동작의 반응에 의하여 점프 기술이 시작되고, take-off 시 몸 중심의 이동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른 점프의 높이, 거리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점프를 하고자 하는 기물에서 high, middle, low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게 연습합니다. 점프 높이 변화에 따른 점프 기술은 점프를 하고자 하는 기물을 진입하는 스피드의 변화에도 landing 위치가 landing zone 안에 일정하게 landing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트랙에서의 점프 연습은 작은 테이블부터 굴곡이 약한 더블 등 난이도가 낮은 구조물부터 단계별로 연습합니다.